<coughs> 어우, 진짜. 밤이라 하니까. 어우, 진짜. 내 이름 불고, 내가 누구냐고? <coughs> 어우, 진짜. 뭐야. 아, 이렇게 하지 말라고요. 일단 오늘 밤에 늦었으니까, 진짜. 맛있는 거 먹어야지. 어머. 와우, 여러분, 지금 여기에 완전 엄청난 험한 게 있거든요. 이렇게 있어요. 진짜. 지금 라이브를 하는데요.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 열고 닫고. 자, 여기에 이게 잠이 있어요. 잠을 한번 자볼게요. 아우, 잘 잤다. 진짜 2층 침대에서 자는 건 좀 아니네. 여기 진짜. 이제 밤. 예, 여러분들 저 지금 여기를 가고 있는데요. 여기로 갑시다. 여기 진짜 너무 무서운데요. 일단 여기로 어둠이 뒤싸였으니 일단 계속 갑시다. 여기에서 뭐가 나올지도 몰라. 어둑한 밤이야 무슨. 사람을 만났다. 뭐야. 진짜. 뭐야 여긴. 응? 사람이 따라온 거 있네. 뭐야 저거. 깜짝 놀랐네. 뭐야. 뭔가 지나간 것 같은데. 뭐야. 깜짝 놀랐네.
주변도 경계, 뭐야, 여기 끊겼, 내가 아니네. 끊겼지가 않네. 뭐야. 됐다, 여기 왔다. 후. 후. 깜짝아. 뭐 이상한 생물체인 줄 알았네. <coughs> 진짜. 캠프다. 캠프다. 캠프에서 좀 쉬다 가야지. 에휴. 아유, 뭐야. 벌써 밤, 벌써 날씨 이렇게 됐어. <coughs> 네, 여러분들. 지금 여기 이렇게 됐는데요. 완전 그렇습니다. 와, 옆에 있는 구독자분도 한 분 있는데요. 와우. 이게 완전 진짜 집인가봐요. 일단 1인칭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완전 그러고, 뭐야. 여기에 물이 있고요. 여기로 하지 않고 조심조심 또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러면 죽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 또 있는데요. 어디로 갈까? 저기로 가는 거겠지? 저기로 가는 거였네요, 여러분. 저기로 가는 거였네요. 으쌰. 아. 아야, 아야. 아, 다리 다쳤어. 아, 진짜. 다리를 다쳤어요, 여러분. 지금 뭐, 산이니까. 괜찮아, 안 죽어. 산이라도 안 죽어, 괜찮아. 여기 완전 어려운 난코스 진입이다. 난코스다, 여기. 으쌰, 으쌰. <clears throat> 그래도 나는 꼴찌를 꺾어가는 불꽃상상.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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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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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오, 뭐야? 뭐야?